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장생포, 방어진, 연포 이 세 곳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들이 살았던 지역인데요. 이 연포는 조선시대, 장생포와 방어진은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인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울산의 아픔이기도 했던 일본인들의 거류지, 그 흔적이 방어진에 아직 남아있다고 합니다. 과연 당시 방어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방어진의 천구백 년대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가 있어서 울산박물관을 찾았습니다. 항구에 빽빽이 들어선 돛단배의 풍광, 무척 낯설지 않나요? 일제강점기 당시 방어진의 모습이 담긴 사진 엽서들이 여기 잔뜩 붙어 있는데요. 어, 당시 방어진에는 배들이 참 많았네요. 당시 번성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당시 바, 방어진에는요, 배들이 참 많았네요.
아, 예, 예.
그만큼 번성했었나 봐요.
이게 이제 그 팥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고기 잡는 거는 겨울에 이제 고기를 많이 잡아요. 그때가 이제 그 성어기인데 풍어기인데 그때 고- 온 모습입니다. 그때 많을 때 오백 척. 그리고 오백 척이면 그 굉장히 항구가 작은데 오백 척이 오고 그다음에 이제 만 오천 명. 그때 방어진 인구가 보통 한 사오천 명 됐는데 그 파시기에는 고기를 많이 잡힐 때는 이제 만 명 가까운 사람이 더 많이 와서 여기 이제 머물렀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배를 보시면 이 배들이 대부분 다 보면 돛단배입니다. 돛단배.
그렇네요.
그런데 이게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돛단배가 제일 흔했고 그때 일본인들도 돛단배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발동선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 고기를 잡아가지고 그 활어를 이제 부산이나 뭐 대마도로 이제 일본으로 보낼 때는 활어는 발동선을 사용했고 그때는 다 바람을 이용한 이 이제 돛범선들이 이제 많았습니다.
아, 그러면 일본인들이 운행하는 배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이건 이 중에 조선인들 배도 있고, 막 일본인 배도 있고, 그 당시 방어진 인구가 일본인이 한 사천 명, 조선인이 한 천 명쯤 됐어요. 상주 늘 사는 인구가. 그러니까 그 어민들이 우리 배도 많지요. 이제 그 일본인 배도 많, 더 많았고.
오백여 척의 배가 드나들면서 만여 명이 넘는 일본인들로 북적였던 방어진항. 그들은 왜 방어진에 왔을까요?
그 그분들이 원래 처음 오게 된 동기는 이제 그 어업 개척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일본 정부에서 돈을 줬어요. 너희들 나가 살아라고 그래가 조선에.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그 온 곳이 바로 방어진. 보니까 참 살기 좋다 이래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오면서 쭉 그쪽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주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그분들은 어떤 고기를 주로 잡았어요?
그 제일 많이 잡은 고기가 그 삼치라는 건데 그 고기가 육질이 부드럽고 그 다음에 구우면 참 맛이 좋았어요. 그래서 일본인들이 원래 삼치를 잡으러 왔어요. 그래서 그 고기를 제일 많이 잡았고 그 다음에 많이 잡은 게 정어리, 정어리 이제 이와시라는 정어시 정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청어, 청어도 있고 그 다음에 농어, 뭐 그 다음에 또 뭐 특히 고등어, 사바라 그러잖아요. 고등어도 많이 잡았고.
방어가 많이 잡히기 때문에 방어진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방어는 안 잡혔나요?
예, 예. 아, 방어도 잡혔는데 일본말로 히라스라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그 일본 사람들이 이, 이 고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그 뭐 너무 담백하고 하니까 그분들은 주로 이제 이래 삼치, 뭐 사와라를 주로 많이 잡았고 뭐 그런 그 기록입니다.
방어가 많이 잡힌다는 방어진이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예. 아우, 너무 좋네.
바다가 보석을 머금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서 와, 너무너무 예뻐요.
예, 예. 예, 예. 아하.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그죠?
배들도 진짜 많고요. 아, 선생님 역시 바다는 언제 와도 참 좋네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뭐 아주 보는 그대로 너무 아름답죠. 그죠?
방어진항에 가면 꼭 찾아가 봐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방파제와 등대가 멋진 풍경을 자아내는 아름다운 섬, 슬도입니다. 파도가 바위에 부딪힐 때마다 거문고 소리가 난다고 해서 슬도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에 앉아서 파도 소리를 듣는 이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아름다운 슬도는 당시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슬도 안으로 들어온 건 처음인데 와, 슬도 정말 좋네요.
예.
근데 당시 옛날에는 슬도가 어떤 역할을 했어요?
아, 그렇죠. 예. 그 이게 이제 요 섬이 보다시피 이제 요구지에서 요구지 섬이잖아요. 요 이제 파도를 막아주죠.
네.
저 방어진 들어오는 큰 파도를 여기서 일단 막아줬어요.
방파제 역할을 했던 거예요?
예, 예. 그렇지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파도 양쪽으로 들어가니까 전혀 이제 완전히 막지는 못하고 그런 역할을 했고, 그 옛날에 그 왜정지대, 그 당시에는 일본에서 배가 들어오면 이 섬이 있는 줄은 몰라요.
오. 오.
밤에 들어오면. 그럼 그대로 배가 얘 부닥쳐. 꽈당 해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방해 사람들이 아, 또 배가 부딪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 섬이 바로 방어진항의 입구다.
방어진항을 보호했던 자연 방파제인 슬도가 있는 이곳을 일본인들은 어업 전진기지로서 최적지라고 판단했는데요. 동해안 최초의 방파제를 이곳에 쌓기도 했습니다.
우와, 우와. 원래 방파제가 이렇게 큰 거예요?
예.
엄청 길고 거대하네요.
아, 예, 예. 아, 그렇죠. 어, 그렇네요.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방어진항 인근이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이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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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어진항 주변에서 이 경치를 보는 것보다 오히려 방파제 위에 올라와서 풍광을 바라보는 게 훨씬 더 멋지고 좋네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선생님, 여기 뭐가 있는데 이거 뭐예요?
도로상. 여기 이제 방, 방파제 축조 기념비. 그래 됩니다.
어, 방파제를 축조를 기념할 만큼 이 방파제가 대단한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이게 아마 저 조선 일제강점기 아마 최초의 방파제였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이제 이게 축조를 했는데, 축조가 시작이, 공사 시작이 됐는데, 그 돈을 이제 칠십만 원을 이제 그 여기 있는 방어진 한 오천 명 그 일본인들의 돈을 이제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뭐 십수년 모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도서, 경남도청에 도비하고 총독부의 그 이제 총독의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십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약 사 년 반 동안 공사를 해가지고 만들어낸 게 방파제고 이십팔 년에 세운 기념비입니다.
그런데 왜 이곳에 방파제를 만든 거예요?
방어진이 그만큼 중요한 항구니까 그 당시 동해에서는 방어진이 제일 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기 출, 모든 업 기지가 여기서 출발했기 때문에 또 일본인들이 많이 살았고 거의 뭐 한 오천 명, 또 이래 파시에 때는 만 오천 명 이상 이래 사람들이 들어왔, 일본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뭐 그런 면에서 이래 굉장히 신경을 썼고 중요한 항구였기 때문에 이제 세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방어진의 근대 역사에서 이곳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일본인들만 오백여 호 정도 살았던 거리입니다.
여기 이제 옛날 일본인들 거리가 지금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 방어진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남아있는 곳인데 뭐 한 곳이 더 있긴 있지만 요 이래 왼쪽에 보시면 일본 이 층 일본 집 그대로입니다.
네.
오른쪽에는 또 그대로 남아있죠. 옛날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옷이라든지 뭐 장식물이라든지 뭐 생활 필수품이라든지 뭐 그런 걸 이래 팔던 곳이 바로 이제 요 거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이쪽에 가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뒤에 또 목욕탕, 또 목욕탕도 요 안에 있잖아요.
어. 네.
있고 장수탕이라고 있고.
목욕탕과 이발소, 여관이 들어선 방어진의 거리. 지금은 평범한 풍경인데요. 하지만 당시 조선 사람들에겐 무척 낯설고 신기한 신문물이었습니다.
요 앞거리를 쭉 따라서 나가면은 그 이제 그 천구백이십일 년에 전기가 울산에 처음 들어왔어요.
어.
그때 처음 들어온 곳이 이제 바로 이, 이곳입니다. 그 왜냐하면 그때는 전기가 수력발전소나 화력발전소가 없었고, 그때 우리가 발전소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에 생겼잖아요. 그리고 여기 발전기, 발전기 이제 그 울산 그 전기회사가 있어가지고 저쪽에 저쪽에 끝에 있었어요. 저쪽에 가지고 소리가 나니까 통통통 소리 나잖아요. 그럼 전기를 예 밝혔다고. 그래서 그 당시에 처음 전기가 들어와서 우리 이제 여 주변에 우리나라 사람 놀랬지요. 불이 환하니까. 그 다음에 또 극장. 극장이 이제 이게 이제 울산에서 제가 알기로는 최초의 극장인데 이 상방관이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그 읽을 때는 도기야관이라고 해요. 도기야라고 읽습니다. 그럼 그거는 이제 그 이제 활동 사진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가부키, 연극 뭐 이런 거 하는 그런 이제 그 극장이 조후에 이제 방어진 그 초등학교 옆에 있었거든요. 그 크게 있었고, 그다음 그 옆에 또 이래 영화관이 있었다. 활동 사진 상영관이 있었어요. 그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 생겨가지고 그 이제 활동 사진 이제 부산에서 옛날에 촬영을 많이 했던 영화사가 있었거든. 가져와서 이제 돌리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사십 년대 이제 그 불이 탔어요. 실화로 불 타가지고 그 영화관은 이제 없어졌다고 이제 그래 돼 있죠.
비록 일본인들이 만든 거긴 하지만 울산에서 가장 번화하고 근대화된 장소가 바로 이곳이네요.
그렇죠. 뭐 그 당시 이제 우리 시점을 볼 때 그 삼십 년대, 뭐 이십 년대 볼 때는 그때는 울산에서 가장 번화했고 이제 우리 조선 사람들이 한번 가서 보기를 원했고 그 뭐 좀 앞서가는 선진 문물이 좀 있었다고 이렇게 이제 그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문화적인 면도 그렇고 뭐 주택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로 거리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배울 만한 점이 많이 있었던 건 확실하죠.
일제강점기 때 조선인들의 상황을 짐작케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식민 지배를 공고히 하기 위해 전국 곳곳에 신사를 지어 참배를 강요했는데요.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우리 방어진 거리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그 볼 게 있습니다.
네. 어떤 건데요?
바로 이 계단입니다. 계단.
어, 그냥 돌계단인데요?
예, 이게 이제 방어진 신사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제 그대로 남아 있는 겁니다.
신사가 있었다고요?
예, 신사가 이제 그 옛날에 여기 이제 옆에 넓, 넓지 않지만 여기 천 명씩 사람들이 모였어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 지원병, 그 일본군의 지원병이 나갈 때마다 여기 와서 이제 신고식을 해요. 그 신사가 이래 물을 뿌리고 하면서. 그래서 그 사람이 여기 이제 그 무사히 살아 돌아오라고 이제 그래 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좀 개축을 하니까 여기서 돌절구가 많이 나왔어요. 돌절구라는 게 이제 이래 뼈를, 뼈를 이래 빻잖아요. 빻는 거. 그래서 옛날에 일본식으로 장례를 칠 때 그 화장을 해가지고 뼈를 빻았다는 게 확인이 되는 거죠.
신사는 사라지고 천년 묵은 한국의 소나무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 위안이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그 소나무, 예, 남아 있잖아요. 이게, 이게 수령 그 나이 천년, 또 둘레가 엄청나게 굵지요.
네.
이 소-,
성인 한 대여섯 명이 다 이게 손에 손을 잡고 둘러싸도 아니 이게 훨씬 더 굵고 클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소나무라 그래요. 일명 여기서는 방송이라고 그러는데 방어진의 소나무라고 그래가지고 원래 그 천이백 년 된 소나무 기장에 있었는데 그게 얼마 전에 죽었어요. 재선충으로. 이 소나무는 남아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소나무.
천 년이나 됐다고요?
예, 천년이야.
방어진의 역사를 쟤한테 물어보면 되겠네요.
예. 아, 그래서 이거 물어보면 다 이 소나무 답을 해주죠.
<laughs>
울산에서 가장 화려했던 방어진. 아픈 역사를 간직한 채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오늘 방어진을 쭉 돌아봤는데요.
예.
향토 사학자로서 방어진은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인가요?
이제 우리가 방어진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그 한때 차별받으면서 우리 민족이 이제 이 지역 사람들이 고생하며 산 곳이 분명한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 판단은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서생포 왜성을 생각해요. 지금 그게 옛날에 사백 년 전에 비록 일본인이 만들었지 우리가 보존하고 있잖아요. 막 그와 유사한 논리로 우리가 이 비록 이 자치지만 일단은 우리가 뭐 보존을 해가지고 또 우리 뭐 역사의 한 교훈의 현장으로 삼는 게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픈 역사지만 잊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제강점기 당시 방어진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면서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함께 방어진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